네, 저는 통합사회하고 한국사 특강을 담당하고 있는 김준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여름방학 때 통합사회 특강을 준비했는데 특강은 어떤 것인지 설명드리기 전에 저를 처음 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 소개 짧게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저는 연세대학교 역사교육 석사과정에 있고 이투스에서 통합사회 한국사 영역 대표 강사입니다. 한국사는 압도적인 1등이고 통합사회는 최근에 3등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곧 1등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대치동에서 두각 명인 이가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5년 1학기 때 현장 수강생은 400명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각 학교별로 당연히 1등급을 다수 배출했다라는 거 이미 검증된 사실들입니다. 그러면 제 소개가 끝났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한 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 통합사회 2에 대해서 많이들 공포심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많이 들어봤을 건데 헌법 나온대요. 그 다음에 경제 파트래요. 어렵답니다. 라고 하는데 단원 구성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오케이? 총 5단원 중에서 문제는 1단원하고 3단원이 어렵다라고 그래요. 요게 1단원이 헌법 파트, 소위 이른바 정치와 법 파트고요. 그 다음에 3단원 요 부분이 경제 파트가 될 거예요. 실제로 보면 난이도가 있었던 파트고요. 이번 교육과정에서도 난이도가 매우 높은 파트가 될 것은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막연한 공포심을 느끼기 전에 일단 올해부터 교육과정이 바뀌었잖아요. 어떠한 점들이 출제 경향인지는 조금 들어봐야 되겠어요. 한번 볼래요? 일단 첫 번째, 1호 개정 선택 과목에 과목들이 있겠죠. 이 과목들의 추가 개념이 좀 많이 출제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넘어가지고 이제 학교 쌤들이 프린트를 다 준비했고 그 프린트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지리부터 사회문화까지 단원별로 심화 개념이 추가되었다. 그죠? 그리고 교과서 이외의 추가 개념에서 변별력 있는 문제 싹 다 나왔죠. 이것이 지금 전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다라는 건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또 통합사회 2에서는 요 추세로 봤을 때 정치와 법하고 경제의 심화 개념이 추가될 것은 예정된 사실인 거예요. 오케이? 이랬을 때 우리가 현재 사교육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더 공포감을 느끼는 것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몇 가지 사실은 좀 전달드리고 싶은데 이런 거죠. 통합사회 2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어렵다. 미리 준비해야 된다. 맞는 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수많은 강사들이 특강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강동인데 대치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강의를 깔고 있어요. 강의를 깔고 있고, 그리고 어려우니까 무조건 들어야만 한다라고 하면서 공포를 바탕으로 이제 강의를 홍보할 건데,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누가 들어야 되는지 제가 기준을 좀 마련해 봤어요. 오케이? 이 기준에 부합하면은 이 특강 도움될 거고, 그리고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요, 2학기 때 통합사회와 한국사회 학원을 가지 않는 경우에요. 그래서 독학으로 해결하다가 직전 보강만 와야 될 경우 우리 어려운 파트는 스스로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 특강이 필요한 경우. 두 번째, 1학기 통합사회의 등급이 2등급 중반 이하다. 이 경우는 전략적인 학습을 위해서 어려운 부분을 미리 잡아두면은 다른 과목뿐만 아니라 통합사회도 우리가 등급 올릴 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이과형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경우, 요걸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데, 이 사회라는 과목이 사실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이런 친구들이에요. 이과형 사고. A는 B다. 그러면 A는 B가 아니다. 뭐 요렇게 나올 때 A가 B가 아니면은 무조건 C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회 문제 풀 때 함정에 빠지기 쉬운 거예요. 즉 뭐냐, 이 사회라는 과목을 잘하려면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경우를 나누어야 돼요. 하지만 이 경우를 나누지 않고 그냥 무조건 공식으로 이거면 이거, 이거면 이거 이런 식으로 문제에 접근하는 친구들이 이해를 되게 어려워할 거고 문제를 많이 틀리는 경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통합사회 2에서는요, 헌법이나 헌법, 판례의 사례를 본 다음에 우리가 유추하고 적용해야 될 거, 경제에서 자료를 본 다음에 정보를 뽑아내서 풀어야 할 경우, 이 경우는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그때는 꼭 특강을 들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2학기 때 학원 다닐 예정이지만 너무 불안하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신청하셔도 괜찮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보통 학원을 다닐 예정이다. 정규반. 그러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중간고사, 2학기 중간고사는 추석 연휴로 인해서 조금 빨리 볼 거기 때문에 개강도 빠를 것이고 어려운 파트를 대비하는 만큼 이제 우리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연습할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경우는 요 세 가지인 경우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 주시고, 어떤 문제가 그러면 어려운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냥 단순히 어렵습니다 이러면은 와닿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문제가 어려운지 보여줄게요. 인권과 헌법 요 부분은요. 사례를 보고 헌법 관련 개념을 유추해야 되는데 문제가 압도적인 지문 길이와 어려운 단어들이 나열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겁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6, 7번이라고 해서 헌법 조항들이 있습니다. 헌법 11조부터 130조까지 있을 때 각 조항들이 어떠한 조항들이고 어떠한 특징과 연결되는지 파악해야 되는 문제죠. 그래서 헌법 제11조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벌써 머리 아픕니다. 맞죠? 그다음에 또 보기를 보시면은요, 여기서 우리한테 좀 까다로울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에요. 자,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에서 최초로 규정되었다. 사회권이거든요. 이런 것도 외우고 있으면서 앞의 사례가 사회권인지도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료를 보고 유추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 그죠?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를 보여드리면 이런 건데, 지금 보시면 이 기본권 침해 사례라고 해서 헌법 조항하고 그 다음에 사례를 본 다음에 이것이 연결되니 라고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개념을 알고 있더라도 사례를 보고 이게 매칭, 연결이 안 되면은 문제 틀리게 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우 까다로운 파트가 맞는 거고, 좀 더 나아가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 문항에 지문 길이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이것이 자료가 끝이 아니에요. 이어집니다. 하나, 둘, 셋. 이게 한 지문이에요. 이 지문에서 보시면 노란색 부분으로 리을, 미음이 있으니 기역부터 미음까지 전체 지문들이 있고 내용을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이 판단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선택지에서 옳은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기역 결정으로서 효력을 잃는다. 막 이런 것들이 맞는지.
효력이 있냐 없냐, 헌법재판관 6인 이상 동의해야 듯이 내릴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보면 법원의 제청, 말부터 어렵죠. 위헌 법률 심판, 헌법 소원 심판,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을 사례를 보고 유추해야 되니까 많이들 어려워하는 파트예요. 그렇죠? 또 9번 같은 경우에도 기본권 제한의 한계에 대한 설명이라고 해서 기본권 제한 한계 4가지 조건을 우리가 외운 다음에 풀어야 될 문제. 결국에는 이 헌법 파트는 양이 너무 많고요. 단어가 어렵기 때문에 이 단어에 익숙해지고 여러 차례 연습하는 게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어려운 사례가 받고, 그 다음에 경제 파트에서 어려운 거는 어떤 겁니까? 라고 했을 때 이런 거예요. 많은 조건이 포함된 계산 문제예요. 이제 1학기 때 우리가 중간기말 출제 트렌드를 아까 설명했죠. 그러면 경제에 대한 심화 개념이 들어오게 될 거고, 경제에서 나오는 실제 수능 경제에서 나오는 수준만큼 내신 문제가 깔린다면은 진짜 많은 조건이 포함된 계산 문제가 될 거예요. 작년까지는 특정 학교는 단순 계산하는 문제, 근데 이제는 모든 학교가 복잡한 계산 문제가 주어질 거예요. 이거는 시간 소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심리적 압박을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 차례 연습을 해야지만 안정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예시 볼게요. 이 왜 조건이 맞냐면이 여기 빈칸 있죠. 요 빈칸은 우리가 유추해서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편익, 암묵적 비용, 순편익 있으면은 요걸 토대로 계산 들어가면은 음영된 부분이 다 나오게 될 거고, 이 음영된 부분이 다 나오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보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편익의 크기는 떡볶이를 선택했을 때 가장 크다. 앞에 표 있잖아요. 요거 계산 다 되면은 결과 나오거든요. 그대로 대입해야 돼요. 이 문제가 참 우리에게 난해한 이유는 뭐냐. 중간에 하나라도 계산이 틀려버린다. 문제 못 풀고 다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어려워한다. 요거 우리가 알아야 될 거고. 또 다른 거, 이것도 이제 국제무역에서 비교 우위를 묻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표 같은 경우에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조건이 막 주어질 건데 이 조건들을 가지고도 함정을 팔 수 있으니 이 원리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자꾸 이제 보통 어떻게들 많이 수업하냐면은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하니까 아, 이것은 이 숫자는 분자로 가세요. 분모로 가세요. 막 이런 식으로 수업하는 경우가 있는데 원리를 설명하지 않는 수업은 시험을 망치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경제 파트만큼은 원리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계산하는 거 3분의 4, 4분의 3단위인지 이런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안, 즉 어렵다라는 헌법하고 경제 파트의 문제점 해결 방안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죠. 제가 방금 전에 반복적으로 말했던 거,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제 수업의 특장점 중에 하나인데 시험 문제마다 출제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공개하는 건데 헌법 파트 아까 전에 문제 길었죠. 그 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30초 내로 풀 수 있는 원리가 있어요. 문제 구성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파악하면 되는 거고요. 경제도 마찬가지 원리를 이해하시면은 이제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오더라도 우리는 적용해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경제 같은 경우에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원리 파악이에요. 아까 전에 표가 주어지면 그 표가 어떤 것을 의미하고 우리가 계산했을 때 나오는 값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잡아야 되는데 단순히 그냥 숫자 넣어서 공식처럼 기계처럼 문제 푼 다음에 값 나왔네, 대입해보고 맞네 틀리네 이렇게 되는 순간에 쉬운 문제는 풀지만 어려운 문제는 다 틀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원리 파악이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통합사회는 암기 과목입니까? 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암기가 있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통합사회 2는 더욱더 원리가 중요해질 거고, 그 다음에 통합사회 중학교 사회와 난이도 같습니까? 이번에 겪어봤죠. 제가 겨울방학 때 정규반 설명회 할 때 말했잖아요. 다르다고. 근데 1학기 중간고사 때 좀 쉽게 나왔네. 똑같다. 막 이렇게 느꼈겠지만 기말고사 봤죠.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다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리 파악해서 잘 대비하면 좋겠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익숙해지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특특히 사회랑 한국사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싫어하는 이유가 공통적이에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고 처음 보는 단어고 이게 나의 삶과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하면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제 헌법 파트 같은 경우에는 합헌, 위헌, 헌법 소원 심판, 제청 이러한 단어를 듣게 되면 더 싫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거리를 두기 전에 먼저 단어들에 익숙해지면서 마음의 거리를 먼저 좁혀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이번 특강의 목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밝혀드릴 건데 모든 내용을 다 정리하긴 할 거예요. 하지만 어디에 초점을 둘 거냐? 고난도 유형 대비에 집중할 거예요. 우리 3시간씩 두 번만 할 거거든요. 한 번은 헌법, 한 번은 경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든 정보를 전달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특강을 듣는 것은 특별한 기술, 특별한 포인트를 잡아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되어서 자연스럽게 스스로도 외워지는 것보다는 좀 어려워하는 파트, 고난도 문항을 같이 대비하면서 문제 접근하는 방법을 잘 잡아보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려운 용어들에게 익숙해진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특강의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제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는 검증된 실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현재 이 사회라는 과목에 대해서 전문가가 없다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누구든지 사회를 가르칠 수 있다라고 판단하겠지만 이제 우리 내신 대비해봐서 알겠지만 어느 정도 알아서는 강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검증된 실력이다. 그래서 인강에서 1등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회도 최근에 22 개정통합사회 런칭하고 나서 최단 시간 바로 3등으로 치고 올라가죠. 오케이? 그래서 검증된 실력이 있다라는 저한테 듣는 것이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진정한 내신 한국사 통합사회 전문가입니다. 헌법 파트, 경제 파트 어렵습니까? 작년에도 있었던 파트, 작년까지 많은 수강생들이 저랑 같이 해서 만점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검증된 사람하고 함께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일 거예요.
그러면 강좌 안내 들어갑니다. 월요일반, 화요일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2회 완성이고요. 21일 날 12시 50분에서 3시 50분, 이게 월요일반. 화요일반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시간이지만 요일만 다를 거예요. 그래서 총 2주면 끝난다라는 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번외 파트인데, 이거 제가 설명회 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넣었던 부분인데요. 한국사 통합사회 어떻게 공부하면 됩니까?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이때 잘못된 인식하고 습관을 조금 바꾸는 것부터 시작이다라는 걸 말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 어차피 외워야 한다는 인식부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수업 듣죠. 그리고 정규 수업 때 제 수업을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때 최악의 공부 방법이 뭔지 알아요? 학교 쌤이 이거 중요하대. 체크해놔요. 그리고 관심 없습니다. 왜? 나중에 외울 거니까 지금은 체크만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보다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어디에 있어요? 이 암기 과목을 수업하는 이유는 뭐냐? 수업을 들으며 스스로 공부했을 때보다 복습할 때 들어가는 시간이 줄기 때문에 듣는 거예요. 근데 이 인식이 잘 안 잡혀 있더라고요. 너무 놀랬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바꿔야 되고, 그래서 학교나 학원 수업을 듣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문화가 좀 많이 달랐던 부분인데, 제가 여러 군데 다니면서 이제 그 수업을 하잖아요. 제가 소위 이른바 대치동에서 수업할 때랑 그 다음에 이쪽에서 수업할 때랑 좀 문화가 달랐던 부분이 수업을 듣는 태도였어요. 태도. 한 개라도 더 얻어가려는 친구들이 많은 비중이 대치 쪽. 근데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올해 특정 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많이 하니까 힘들다 하면서 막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요. 수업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많은 정보를 알아가기 위해서 좀 더 집중해야 되는데 그 집중이 안 되고 그냥 아우 별로야 하면서 가는 경우, 이 경우는 이제 수업을 듣는 이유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내가 몰아놓고 하려고 하니까 지금 이미 체크해놨으니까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잘 보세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요, 수업을 듣더라도 한 개라도 더 외우려고 수업 들을 거예요. 그 친구들 100%입니다. 1등급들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2등급이지만 1등급으로 올라가려는 친구들, 그 태도만 보더라도 이미 점수가 눈에 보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부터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하나라도 더 외우려고 하기. 그죠? 제가 특히 수업을 할 때 좀 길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도 인식이 너무 달라서 놀랬던 부분인데 조금 더 하는 거는 학생들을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좀 더 많은 정보를 알아갔으면 좋겠고 좀 더 잘했으면 좋겠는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이 방법은요, 그동안 오랫동안 해왔던 방법. 근데 수업이 너무 길어서 힘들어서 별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저는 할 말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열심히 수업했고 길더라도 많은 정보를 들어가서 한 문제라도 더 맞췄다면 그걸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위기와 문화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서 바꿔봐야 돼요. 어차피 같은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지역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경쟁 상대가 아니고 같은 경쟁 상대의 그룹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통합사회 특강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특강이 필요한 경우 특강을 활용해 주시고요. 정규반 수업이 필요하면 정규 수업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1학기 때 내가 한국사 통합사회 잘한 경우도 있고 못한 경우도 있지만 1학기는 끝났으니 이제 2학기로 이어져야 돼요. 2학기 때만큼은 조금 더 신경 쓰면 단숨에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것이 한국사하고 통합사회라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내신이 아니더라도 통합사회 한국사 수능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왕 공부하는 거 먼저 해두면은 나중에 경쟁력 있게 전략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 2학기 때도 저와 함께 수업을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틀림없는 통합사회인 한국사 김윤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